시편 11편 1절에서 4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나의 피난처 되신 하나님 세상의 산들, 나의 피난처 되신 하나님 세상의 산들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기로 원합니다. 시편 11편은 다윗의 시편입니다. 다윗의 시편인데 다윗의 생명을 위협했던 수많은 위기가 있었습니다. 죽고 사는 문제만큼 가장 심각한 문제는 없죠. 다윗에게는 다윗의 생명을 위협하는 수많은 위기가 있었습니다. 다윗은 사울왕에게 계속 쫓기는 10여 년의 인생을 살았습니다. 사울왕에게 다윗을 넘겨서 포상을 받고 싶어하는, 상을 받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주변에 꽤 많았습니다. 이런 고발을 받고 사울왕이 계속해서 다윗이 어디에 있는가를 알고 다윗을 죽이고자 추격해 왔습니다. 사울왕의 집요한 추격 속에서도 다윗이 모든 위기를 이겨낼 수 있었던 것, 그의 영혼을 지켜낼 수 있었던 비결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다윗의 믿음의 기초가 튼튼했기 때문입니다. 다윗의 믿음의 터가 튼튼했기 때문인 것입니다. 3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터가 무너지면 의인이 무엇을 하랴? 그렇죠? 성경에 나오는 의인은 하나님을 믿는 성도의 의를 말하는 거죠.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의인은 믿음으로 사는 사람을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믿음으로 사는 의인의 터가 무너지면 어떻게 할 것인가? 그래서 의인은 어떻다는 거예요? 터가 무너지지 않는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의인의 믿음은요, 터가 굳건한 거예요. 터가 굳건하기 때문에 어떠한 흔들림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다윗이 가졌던 터, 다윗이 가지고 있었던 파운데이션, 기초는 무엇이었을까요? 1절에 나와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자신의 피난처로 삼았습니다. 내가 여호와께 피하였거늘, 내가 여호와께 피하였거늘, 영어로 보면 알게 refuge, 하나님을 나의 피난처로 삼았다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다윗은요, 인생이 어렵고 힘들 때마다요, 하나님을 나의 피난처로 삼았어요. 이게 그의 기초를, 그의 토대를 흔들지 않게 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우리의 인생의 기초를, 우리 믿음의 기초를 하나님께 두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하나님을 나의 피난처로 삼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최근에 플로리다에 두 개의 거대한 허리케인이 지나갔습니다. 허리케인 헬렌이 지나갈 때 예상치 않은 큰 피해를 봤죠. 60여 명 이상 되신 분들이 돌아가신 것으로 알고 있고, 그 다음에 막 길거리에, 플로리다 길거리에 얼마나 많은 수해로 인해서 물에 젖은 것들이 길거리에 막 쌓여져 있지 않았습니까? 그러고 난 다음에 며칠이 안 돼서 다시 또 밀튼이라는 더 초강력 허리케인이 지나갔습니다. 다들 이 위기를 벗어나기 위해서 어떻게 합니까?
피난처로 가라는 거죠. 그래서 200에서 300만 명의 사람들이 안전한 곳으로 피난처로 피난한 곳이 있습니다. 자신의 집보다 더 안전한 곳으로 갔습니다. 우리 신앙인들도 마찬가지죠. 큰 위기를 만날 때마다 하나님을 나의 피난처로 삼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다윗의 기초는 딱 있었어요. 이 위기를 만날 때마다 하나님을 나의 피난처로 삼았어요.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만을 믿고 하나님께만 기도하고 하나님만 찬송하고 하나님만을 의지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어요. 근데 다윗이 이런 믿음을 가지고 살고 있을 때 주변 사람들이 뭐라고 말합니까? 너희가, 아마 다윗 주변에 있었던 사람들이었던 것 같아요. 너희가 내 영혼에, 다윗의 영혼에게 새같이 네 산으로 도망하라 이렇게 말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주변 사람들이 내가 안전한 초소와 같은 안전한 refuge와 같은 피난처가 되는 곳을 알고 있습니다. 나의 산으로 오십시오. 내가 당신을 보호해 주겠습니다. 내가 당신을 안전한 곳으로 인도하겠습니다. 내가 당신을 안전한 사람에게로 인도하겠습니다. 이렇게 했다는 사람이 있었다는 거예요. 다윗은 하나님만을 붙잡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살겠다라고 결단했는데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계속해서 내가 준비한 산이 있다는 거야. 나의 산이 있다는 거야. 다윗의 당신의 생명을 구원할 수 있는 산이 있다는 거야. 그 산에 새처럼 가세요 라고 말하는 거예요. 새처럼 날아가라는 거예요. 거기 가면 안전할 것이라 라고 말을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알고 보니까 이 절을 보게 되면 이렇게 말하죠. 악인이 활을 당기고 화살을 쉬이에 먹이며. 그 산에 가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 주변 사람들이 권하고 말하는 산에 가면 거기에는 누가 있어요? 악인이 있는 거예요. 그 악인이 활을 당겨가지고 날아오는 새를 향해서 쏘려고 준비하고 있는 거예요. 뭐요? 음모죠. 다윗을 죽이고자 음모를 꾸민 거예요. 다윗이 그곳으로 오면 다윗을 죽일 수 있는 음모를 꾸며놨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이 바른 자를 어두운 데로, 어두운 데로 이끌어서 쏘아서 쓰러뜨리려고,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유혹이 있었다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우리도 신앙생활하면서 그런 거 많이 경험하게 되죠. 하나님 의지하고 하나님을 나의 refuge로 삼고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살아갈 때 주변의 사람들이 이런 유혹 많아요. 내가 준비한 산이 있습니다. 내 산으로 오세요. 내가 생각할 때 이렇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내 산으로 오세요. 이렇게 유혹하는 사람들이 많죠. 직장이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나는 하나님께서 좋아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직장 생활을 하기를 원하고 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 말씀을 따라 올바르게 직장 생활을 하기를 원해요. 그런데 그렇게 하면 너 안 돼. 승진도 안 돼. 잘 되지도 않아. 이런 유혹을 받을 때가 많지 않아요. 내가 준비한 줄을, 그 줄을 따라가. 그러면 너 당신 잘 될 거야. 이게 내 산이죠. 내 산으로 오라 라고 말하죠. 우리가 자녀들을 양육할 때도 마찬가지죠. 자녀들도 나도 믿음으로 기도하면서 말씀으로 키우리라. 하나님의 백성답게 키우리라. 하나님의 자녀답게 키우리라. 그런데 주변 사람들이 이야기하죠. 그렇게 하면 안 돼. 내가 생각할 내 아이를 키웠는데 이렇게 키워서 잘 됐어. 너도 한번 그렇게 해봐. 내 산으로 와. 내 산으로 피해봐. 이렇게 유혹할 때가 참 많죠.
이런 산이 있어요. 우리 주변에서 내 산으로 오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럴지라도 하나님을 나의 refuge로 삼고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그럴 때가 많아요. 우리가 위기를 만나면 주변 사람들이 항상 하는 말이 뭐예요? 너의 인생을 좀 봐. 네 주변을 봐. 네 환경을 봐. 네 자식을 봐. 이런 말을 할 때가 많거든요. 그때 넘어가면 안 돼요. 그러면 유혹을 받아서 그들이 말하는 산으로 가고 싶어요. 근데 우리 영혼을 죽여버려요. 우리 열정을 죽여버려요. 우리 믿음을 쓰러뜨려 버릴 때가 많아요. 그런 유혹에 넘어가지 않고 하나님을 나의 피난처로 삼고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아멘. 그런 믿음으로 살아가시길 축원합니다. 다윗이 두 번째로 터전으로 삼았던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이 세상의 모든 것은 내가 믿는 나의 하나님이 통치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통치한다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어요. 이거만큼 중요한 건 없어요. 우리가 어렵고 힘들 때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모든 것을 통치하심을 믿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사람이 주관하는 게 아니에요. 마치 보스가 시키는 일을 다 하다 보니까 보스가 나의 인생에, 나의 직장과 나의 승진을 결정하는 것처럼 보일 때가 있고, 그렇죠? 마치 애들 학교 보내면서 성적 보다 보면 아이들의 성적과 미래를 선생님이 좌우하는 것처럼 보일 때가 있고, 또 비즈니스 하다 보면 주지사라든가 국회가 법을 만들어서 그 모든 것을 다스리는 것처럼 보일 때가 있어요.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스리신 줄 믿습니다. 그것을 언제 깨닫습니까? 예배 드릴 때 깨닫는 거예요. 하나님을 찾을 때 깨닫는 거예요. 하나님을 만날 때 깨닫게 되는 줄 믿습니다. 4절은 이렇게 말하죠. 4절은 여호와께서는 그의 성전에 계시며, 하나님의 성전은 뭡니까? 하나님의 백성을 만나는 곳이잖아요. 하나님의 백성 가운데 임재하신 곳이 하나님의 성전이잖아요. 근데 그 성전은 어디랑 연결되어 있습니까? 하늘 보좌에 연결되어 있대요. 하나님은 하늘 보좌에 계시대 그 보좌는 하늘에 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 땅에 속한 하나님이 아니라 이 땅의 모든 것을 초월하신 하나님이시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하나님은 뭘 바라봅니까? 이 땅의 모든 인생들을 돌아봐요. 의인을 보고 악인을 보고 악인들을 반드시 심판하시고 의인들을 세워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그걸 깨닫는 거예요. 우리 일상적인 삶에 있을 때는요, 그걸 잘 못 깨달아요. 그냥 내 주변에 들리는 소리, 사람들 보면서 거기에 매여 살 때가 참 많아요. 내 마음을 다 비우고 정리하고 오늘처럼 찬양하고 주만 바라볼 때, 살아계신 주를 찬양할 때, 맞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것을 다스리기 때문에 나의 근심 걱정 다 주께 맡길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서 믿음으로 주께 기도할 수 있는 것 아니에요? 그래서요, 예배 드리는 게 얼마나 소중한지 몰라요. 왜 사람들이 세상에 밥이 되어버렸을까요? 다른 게 아니에요. 예배가 사라지기 시작하고요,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게 되면요, 하나님이 나의 인생을 주관하시고 나의 자녀들을 주관하시고 나의 주변을 다스리시는 것을 믿지 못할 때가 많아요. 예배를 통해서 그 믿음을 회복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우리 시편 73편은 아주 유명하죠. 많은 사람들이 시편 73편을 통해서 위로를 얻습니다. 왜 우리가 실족하죠?
악인들이 잘 되는 거. 기도 안 해도 잘 돼. <laughs> 교회 안 다녀도 잘 돼. 성경 안 읽어도 더 잘 된 인생, 건강하게 살고 자식들 잘 되고 사업도 잘 되고. 그때 우리 마음이 실족하잖아요. 평안히 살다가 평안히 죽는 그런 악인들의 모습들, 그 믿음 없는 사람들의 모습들 바라보며 실족할 때가 많잖아요. 시편 13편 17절 보게 되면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 그들의 종말을 내가 보았도다, 깨달았도다 라고 말하잖아요. 하나님께서 다스리심을 알기 때문에 이런 고백이 나오는 거죠. 우리가 성소에 나와서 주의 전에 나와서 하나님을 찬송하고 예배할 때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다스리심을 믿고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저도 뭐 영화, 최근에 영화를 본 적이 거의 없는데요. 옛날에 영화 보게 되면 뭐 무서운 호러라든가 <laughs> 스릴 같은 거 보게 되면 어떻습니까? 꼭 refuge에 있으면 안전한데 나와버려요. <laughs> 그렇죠? 나와서 죽거나 <laughs> 다치거나 더 큰 위기를 만날 때가 참 많아요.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항상 사람들은 우리에게 내 산으로 와, 내 산으로, 새처럼 내 산으로 날아와. 이것이 세상 사람들에게 유혹할 때가 참 많아요. 그럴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을 나의 피난처로 삼고 하나님만을 의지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성소가 되시는, 하나님의 성전이 되시는, 하나님을 만나는 성도가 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이게 쉽지 않아요. 하나만 꾸준히 한다는 게 쉽지 않아요. 예배를 드리고 의지하며 산다는 게 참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저도 이제 목회 한 24년 넘어가는데 이렇게 성도들 보면요, 저도 마찬가지고요. 보면요, 많이 무너져요. 꾸준하지 못하고 무너질 때가 참 많더라고요. 시험에 빠지기도 하고 무너지기도 하고 열정을 식어가기도 하고. 근데 그 모든 무너짐에는 어디에 있어요? 하나님께서 나의 인생을 다스리시고 이 세상을 통치하시며 하나님을 전심으로 찾는 자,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시선이 있음을, 하나님의 눈이 있음을 믿지 못할 때가 그런 것 같아요. 예배하고 전심으로 찾고 기도하는 성도 가운데, 교회 가운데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통치하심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부흥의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그 소명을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끝까지 하나님을 나의 피난처로 삼고 주변 사람들이 말하는 산으로 날아가지 마시고요. 끝까지 주만 바라보고 찬양하며 주님의 통치를 인정하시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다윗은 결심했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피난처가 되십니다. 나의 파운데이션, 기초는 하나님이십니다. 오직 주만 바라보고 살겠습니다. 근데 주변 사람들은 새처럼 내 산으로 한번 날아와 봐. 안전할 거야. 자유로울 거야. 그 위기에서 벗어날 거야. 라고 유혹을 했습니다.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것은 화살을 당겨서 다윗을 죽이고자 하는 사냥꾼이 있는 자리였고 어둠의 자리였습니다. 우리가 거기로 가지 않습니다. 우리 하나님이 나의 피난처이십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의 모든 것을 통치하십니다. 가끔은 우리 눈에 볼 때 사람이 다스리는 것처럼 보이고 권력 있는 사람들이, 능력 있는 사람들이, 또 나보다 앞서가는 사람이 나의 인생을, 나의 자녀의 인생을, 교회를 주관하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하나님이 다스리십니다. 하나님이 통치하십니다. 그거 믿고 믿음으로 끝까지 주만 바라보고 주를 의지하며 주만 사랑하며 사는 저희들의 삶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